사무엘하 10장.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내가 나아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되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하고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보내 그의 아버지를 조상하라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이르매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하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함이 아니니까 하니, 이내 한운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의 중동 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사람들이 이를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함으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암몬 자손들이 자기들이 다윗에게 미움이 된줄 알고 암몬 자손들이 사람을 보내 벨루업 아람 사람과 소바 아람 사람의 보병 2만 명과 마아가 왕과 그의 사람 천 명과 돕 사람 만 2천 명을 고용한지라. 다윗이 듣고 유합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내매 암몬 자손은 나와서 성문어계에 진을 쳤고 소바와 루업 아람 사람과 돕과 마아가 사람들은 따로 들에 있더라. 유압이 자기와 맞서 앞뒤에 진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의 선발한 자 중에서 또 엄선하여 아람 사람과 싸우려고 진치고 그 백성의 남은 자를 그아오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문자손과 싸우려고 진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내가 나를 돕고 만일 남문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가서 너를 도우리라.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유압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아람 사람을 대항하여 싸우려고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아비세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유압이 암몬 자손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 모임에 하다리슬이 사람을 보내 강 건너 쪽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매 그들이 헬람에 이르니 하다리셋의 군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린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림에 그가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헬람에 이르며 아람 사람들이 다윗을 향하여 진을 치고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700대와 마병 4만 명을 죽이고 또 군사령관 소박을 침해 거기서 죽으니라. 하다리스에게 속한 왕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폐함을 보고 이스라엘과 화친하고 섬기니 그러므로 아람 사람들이 두려워하여 다시는 암몬 자손을 돕지 아니하리라. 사무에라 11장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에 다윗이 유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안몬 자손을 멸하고 라빠를 애워 쌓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늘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래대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햇사람 우리아의 아내 파세베가 아니니까 하니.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함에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들어가니라 그 여인이 임신함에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유압에게 기별하여 햇 사람 우리아를 내게 보내라 하매 유압이 우리아를 다윗에게로 보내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이름해 다윗이 유압의 안부와 군사의 안부와 싸움이 어떠했는지를 묻고, 그가 또 우리아에게 이르되, 내 집으로 내려가서 팔을 씻으라 하니, 우리아가 왕궁에서 나가매 왕의 음식물이 뒤따라가니라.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왕궁문에서 그의 주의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잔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래되, 우리아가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나이다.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내가 길을 갔다가 돌아온 것이 아니냐, 어찌하여 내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아뢰되, 언약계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주 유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며 내 처와 같이 자리일까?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 아이이다 하니라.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오늘도 여기 있으라. 내일은 내가 너를 보내니라. 우리아가 그날에 예루살렘에 머문이라 이튿날 다윗이 그를 불러서 그로 그 앞에서 먹고 마시며 취하게 하니 저녁때 그가 나가서 그의 주의 부하들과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아침이 됨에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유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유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그성 사람들이 나와서 유압과 더불어 싸울 때 다윗의 부하 중몇 사람이 엎드러지고 햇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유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할세. 그 전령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전쟁의 모든 일을 내가 왕께 보고하기를 마친 후에. 혹시 왕이 노하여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그들이 성유에서 쏠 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여롭베 세세 아들 아비멜렉을 쳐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 위짝을그 위에 던짐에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더냐 하시거든. 내가 말하기를 왕의 종 햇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전령에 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유압이 그를 보낸 모든 일을 다윗에게 아래요 이르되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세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로 나오므로 우리가 그들을 쳐서 성문어기까지 미쳤더니, 활 쏘는 자들이 성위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였소매. 왕의 부하 중몇 사람이 죽고, 왕의 중햇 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니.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되 너는 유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니라. 그 장례를 마침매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사무엘하 12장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하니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주어야 하리라 한지라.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 주인의 집을 내게 주고 내 주인의 아내들을 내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족 속을 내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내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없신여기고 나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내가 칼로 햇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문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내가 나를 없신여기고 햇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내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내 집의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내눈 앞에서 내 아내를 빼앗아 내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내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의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다윗 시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 아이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지심에 심히 알는지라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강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그 집의 늙은 자들이 그 곁에 서서 다윗을 땅에 일으키려 하되, 왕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과 더불어 먹지도 아니하더라. 이래 만에 그 아이가 죽으니라. 그러나 다윗의 신하들이 아이가 죽은 것을 왕에게 알으기를 두려워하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아이가 살았을 때 우리가 그에게 말하여도, 왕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셨나니 어떻게 그 아이가 죽은 것을 그에게 알을 수 있으랴? 왕이 상심하시리로다 함이라. 다윗이 그의 신하들이 서로 수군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줄을 다윗이 깨닫고 그의 신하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냐 하니 대답하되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는 그를 위하여 금식하고 우시더니 죽은 후에는 일어나서 잡수시니 이 일이 어찌 되민이까하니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 내가 금식하고 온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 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다윗이 그의 아내 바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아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유압이 안몬 자손의 라빠를 쳐서 그 왕성을 점령하며 유압이 전령을 다윗에게 보내 이르되 내가 라빠 곧 물들의 성읍을 쳐서 점령하였으니 이제 왕은 그 백성의 남은 군사를 모아 그 성에 맞서 진치고 이 성읍을 쳐서 점령하소서. 내가 이 성읍을 점령하면 이 성읍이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을까 두려워 하나이다 하니 다윗이 모든 군사를 모아 라빠로 가서 그곳을 쳐서 점령하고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박힌 왕관을 가져오니. 그 중량이 금한 달란트라. 다윗이 자기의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그 성업에서 노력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을 끌어내어 독질과 썰애질과 철도끼질과 벽돌구이를 그들에게 하게 하니라. 암몬자손의 모든 성업을 이같이 하고 다윗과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사무에라 13장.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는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눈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을 줄을 알고 암눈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우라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눈에게 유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시심아의 아들이여 심히 간교한 자라. 그가 암눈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눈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니라 하니라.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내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소서 하라 하니, 암눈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 암눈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 두 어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하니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내오라버니암눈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오라버니암눈의 집에 이르매 그가 누웠더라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 놓아도 앞눈이 먹기를 거절하고 앞눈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하니 다 그를 떠나 나가니라 앞눈이 다말에게 이르되 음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내 손에서 먹으리라 하니 다말이 자기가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에 오라 보니 앞눈에게 이르러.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 앞눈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는지라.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네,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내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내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압눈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쎄므로 억지로 그와 통치만이라 그리하고 압눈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압눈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가라 하니 다말이 그에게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보내는 이 큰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앞눈이 그를 듣지 아니하고 그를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게서 이제 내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라 하니 앞눈의 하인이 그를 끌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니라. 다말이 채색옷을 입었으니 출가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하는 법이라. 다말이 재를 자기의 머리에 덮어쓰고 그의 채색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내 오라버니 압눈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내 오라버니이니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차량하게 지내니라 다윗왕이 이이 모든 일을 듣고 심호하니라 압살롬은 압눈이 그의 누이 다말을 유혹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앞눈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 아니라. 만 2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바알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압살롬이 왕께 나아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하들을 데리시고, 당신의 종과 함께 가사이다 하니, 왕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아니라, 내 아들아. 이제 우리가 다갈것 없다. 내가 누를 끼칠까 하노라 아니라 압살롬이 그에게 간청하였으나 그가 가지 아니하고 그에게 복을 비는지라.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려거든 청하건대 내형 압론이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압살롬이 간청함에 왕이 압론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눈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눈을 치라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눈에게 행함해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그들이 길에 있을 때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는 소문이 다윗에게 이름에 왕이곧 일어나서 자기의 옷을 찢고 땅에 들어눕고 그의 신하들도 다 옷을 찢고 모셔 선지라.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다비아리어 이르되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놈만 죽었으리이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마를 육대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그러하온즉 내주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마 옵소서 오직 암놈만 죽었으리이다 하니라. 이에 압살롬은 도망하니라. 파수하는 청년이 눈을 들어보니 보아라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오는 도다. 요나다비 왕께 아래대 보소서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한대로 되었나이다 하고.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수리를 높여 통곡하니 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도 심히 통곡하니라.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왕 암미오레 아들 달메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기에 산지 3년이라. 다윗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놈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사무엘하 14장. 수라아의 아들 유압이 왕의 마음이 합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드고아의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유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 주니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를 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이르되, 왕이여 도우소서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라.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과분이이다. 남편은 죽고 이 여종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들에서 싸우나, 그들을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인지라. 온 죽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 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러한즉 그들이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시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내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하는지라. 드구와 여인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왕이 이르되 누구든지 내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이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의 여정을 용납하여 한 말씀을 내네 주왕께 여쭙게 하옵소서하니 그가 이르되 말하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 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십니이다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함 같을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니이다. 이제 내가 와서 내 주왕께 이 말씀을 엿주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하므로 당신의 여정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쭈오면 혹시 종이 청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하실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기업에서 끊을 자의 손으로부터 주의종을 구원하시리라 함이니이다. 당신의 여정이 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 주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셨사오니, 이는 내 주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시미니이다. 원하건대 왕의 하나님이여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왕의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바라노니 내가 내게 묻는 것을 내게 숨기지 말라. 여인이 이르되 내주왕은 네 말씀하옵소서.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유압이 너와 함께 하였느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주왕의 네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내주왕의 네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옮길 자가 없으리이다. 왕의 종 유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주었사오니. 이는 왕의 종 유압이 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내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하시니이다 하니라. 왕이 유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유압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왕을 위하여 복을 빌고 유압이 이르되 내주 왕이여 종의 구함을 왕이 허락하시니 종이 왕 앞에서 은혜 입은 줄을 오늘 하나이다 하고, 유압이 일어나 그슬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오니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수 없게 하라함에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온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습니다. 그의 머리털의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 그것을 달아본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이백 세겔되었더라 압살롬이 아들 색과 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그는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압살롬이 드동안 예루살렘에 있을 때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였으므로 압살롬이 유압을 왕께 보내려 하여. 압살롬이 유압에게 사람을 보내 부르되 그에게 오지 아니하고 또 다시 그에게 보내되 오지 아니하는지라. 압살롬이 자기의 종들에게 이르되 보라 유압의 밭이 내밭 근처에 있고 거기 보리가 있으니 가서 불을 지르라 하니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밭에 불을 질렀더니 유압이 일어나 압살롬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종들이 내 밭에 불을 질렀느냐 하니. 압살롬이 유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일찍이 사람을 내게 보내 너를 이리로 오라고 청한 것은 내가 너를 왕께 보내 아래게 하기를 어찌하여 내가 그술에서 돌아오게 되었나이까 이때까지 거기에 있는 것이 내게 나아스리이다 하려함이로라 이제는 내가 나로 하여금 왕의 얼굴을 볼수 있게 하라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옳으니라 하는지라 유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뢰매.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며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